동영상이 찍혀. 동영상 찍힌 김에.
안녕하세요. 노현희TV 많이 구독해주세요.
노현희TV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현이 현이
100만, 100만.
100만, 200만 화이팅.
200만
어, 갑자기 사진 찍으려다가 얼떨결에 동영상.
화이팅!
아우, 우리 유쾌한 동생.
나의 사랑 나의 신부 노현희
노현희
또 해야지.
그대만의 사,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블랑카입니다.
블랑카입니다. 사장님 나빠요. 시급 올려주세요.
네, 우리 지금 경진군과 우리 철규와 네, 유행어를 바꿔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유쾌한 동생들이라서 와 진짜 감기 몸살이 시름시름 다 죽어가는데 제가 지금 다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 화이팅! 둘 다 화이팅! 아 우리 김경진 TV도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100만, 200만 가자!
감사합니다. 가자.
<laughs> 철규야, 내가 너한테 항상 고마워하는 거 알고 있지?
그럼.